백세시대 백세코인 방송입니다. 자, 알트코인 중에서 지금 룸네트워크 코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룸네트워크 이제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어제는 지지를 체크하자, 4시간 봉에서 지지를 체크하자라고 안내 드렸고요. 이 반등을 하려면 반등을 4시간 봉에서 확실하게 지지받을 자리를 체크할 때 기준이 있었습니다. 무엇이었냐면 이 4시간 봉에서 120 라인과 지금 200 라인이 있는데 120 라인을 깼다가 반등하면서 120 라인을 지키는 것이 필요하다. 그 지지받을 자리를 명확하게 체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근데 지지에 실패했습니다. 그 다음에 200선이죠. 4시간 봉에서 200선을 깨고 또 지지에 실패했어요. 그럼 이 두 개의 지지를 실패한 겁니다. 그러면 이제 날봉을 보고 일봉에서 이제 무엇을 체크해야 되냐면 룸네트워크가 고점에서 무너질 때 윗꼬리를 길게 단 모습을 보여줬단 말이죠. 근데 밑에는 지금 날봉에서 61선이 있습니다. 그럼 61선이 닿을 때 바로 매수냐? 또 그렇지 않습니다. 앞서 룸네트워크가 보여줬던 이 고점에서 윗꼬리를 계속 높게 달았던 이런 패턴을 봤을 때 여기서 같은 패턴의 반대의 모습이 나타나는 거예요. 여기서 아래 꼬리를 단 61선을 닫고 아래 꼬리를 단 반등에 성공했을 때입니다. 그러면 종가를 봐야 되죠. 날봉에서 종가를 보고 61선 터치하고 아래 꼬리를 다는 것이 확인됐을 때 들어가는 겁니다. 자, 참고할 만한 차트를 보도록 하죠. 비트코인SV를 보세요. 자, 비트코인SV 날봉에서 121선을 딱 깼을 때 어떤 모양이냐면 아래 꼬리를 달고 121선을 탈환을 했죠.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아래 꼬리를 달고 120선을 탈환했을 때 그때가 매수 포인트예요. 그리고 비트코인SV도 윗꼬리 길게 달면서 매도 시그널을 줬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데선 탈출하고 그 다음에 아래 꼬리 달면서 이 지지 라인을 깼다 하더라도 반등하면서 아래 꼬리 달고 그 라인을 지킬 때 매수를 하는 거예요. 저스트란 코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저스트 코인도 하락을 할 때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바로 여기 121선과 61선이 함께 있죠. 거기를 깨고 반등해서 자리를 지킬 때, 그 지키는 타이밍, 그때 매수를 하는 겁니다. 이 의미 있는 선이라고 할 수 있는 중장기 이평선이 60과 120 이 선에 닿았을 때 매수하는 게 아니라 그 자리를 지켜내는 아래 꼬리를 탄 그런 모습이 나타났을 때 매수를 해야 성공하는 거예요. 그래서 반등이 크게 나오죠. 그리고 피르마체인이라는 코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르마체인도 어떤 모습을 보여주냐면 61선을 붕괴했지만 아래꼬리 길게 달죠. 바로 이런 자리들이 매수 포인트라는 거예요. 거기서 반등이 세게 나왔는데 61선을 터치했을 때 매수가 아니라는 겁니다. 61선을 깨고 아래꼬리를 다는 모습이 일봉에서 확인되고 난 다음에 그때 사는 겁니다. 여기서도 아래꼬리를 달고 마침이 61선 위에서 완결이 됐을 때 그때 매수하는 거예요. 그래야 수익이 크게 나거나 또는 추매 타이밍을 잘 잡아서 탈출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룸네트워크를 지금 당장에서 매수하는 게 아니라 제가 지지받을 자리에서 지지받는 것을 확인하고 아래꼬리를 다는 것이 필요하다. 이제 룸네트워크가 윗꼬리 길게 단 것을 보여줬으니 하락할 때도 아래꼬리를 달면서 반등하는 그 자리를 확인해서 들어가는 게 중요하다. 지금 룸네트워크는 대응이 중요한 것입니다. 혹시 물리셨다 하더라도 추매 타이밍을 기가 막히게 잡아야 되죠. 추매 대응이 필요한 겁니다. 추매를 어디서 잘 해서 평단을 낮춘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저항 라인에서 매도하는 겁니다. 추매를 잘해야 되죠. 코인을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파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혼자서 매매하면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추천해드리는 이런 코인을 통해서 수익을 거둘 수 있습니다. 자, 메디블록은 13.50원에 10월 17일 날 추천을 드렸고요. 익절 사인도 정확하게 드렸습니다. 익절 사인도 당일날 14.9원에서 10% 상승할 때 매도 시그널을 드렸죠. 이 코인 정보방에서 이렇게 현물에 대한 안내를 드릴 뿐만 아니라 비트코인의 롱 숏 포지션도 함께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상승할 때는 롱, 그리고 하락할 때는 숏에 베팅해서 수익을 내는 거죠. 10월 17일 비트코인 숏 진입하고 진입한 이후에 익절 사인까지 정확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수익률 14%를 기록을 했습니다. 2시 51분에 추천드려서 바로 3시 29분, 40분 만에 14%의 고수익을 안겨드렸어요. 자, 여러분 혼자서 힘들게 하지 마시고 정확하게 매도 포인트를 잡아드리는 바로 이 방 코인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급등 코인 실시간 정보, 그리고 롱 숏 포지션 안내, 그리고 코인 차트 분석, 위험 신호 포착까지 코인 정보방에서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시간 속보 소식 받고 싶으신 분, 급등 코인 정보 받고 싶으신 분 010-7416-2630에 숫자 1번 문자 보내주시면 이 코인 정보방에 들어오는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자, 룸네트워크, 현재 룸네트워크가 현재 보여지는 차트의 모습은 하락이 지속될 것처럼 보이지만 어느 자리에선가 지지받고 반등이 세게 나올 거예요. 앞서 보여드렸던 비트코인SV처럼 하락이 깊었지만 반등도 세게 나오죠. 그래서 2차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비트코인SV가 1차 상승하고 급락, 그 후에 2차 상승이 이렇게 나타났던 것처럼 이제 룸네트워크도 하락을 하고 있지만 어느 자리에선가 지지를 받고 또 반등이 세게 나올 거란 말이야. 어떻게 추매를 해야 될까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 정확하게 지지받을 자리에서 추매를 해야 되니까 여러분 혼자 하지 마시고 코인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안내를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룸네트워크 추매 타이밍 정확하게 잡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룸네트워크에 대한 대응 방법이 궁금하시면 룸네트워크 플러스 매수가 해서 이렇게 문자를 주셔도 되겠습니다.